네, 안녕하세요. 인허된 부동산을 전문으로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 양평 토박입니다. 오늘은 구천만 원 급매물로 구천만 원 인하면서 삼억대로 내려앉은 근생주택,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는 근생주택 촬영을 나왔습니다. 지난 신봉리 급매물은 영상을 올리자마자 그 다음날에 바로 계약이 됐는데요. 많은 관심 감사드립니다. 아, 본 물건은 근린생활시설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오늘처럼 급매 물건이면 전원주택뿐만이 아니라 촬영 중인 근생주택, 그리고 공장, 창고, 원투룸에 이어서 빌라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작업실 있는 전원주택을 많이 찾는데요. 본 물건은 일 층, 이 층 모두 썬룸을 활용해서 작업실, 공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 되겠습니다. 더욱이 오늘 물건도 비탈길 없는 평지로 큰 도로에서 아주 편하게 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본 주택은 전원주택으로 활용해도 좋지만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비앤비 등을 통해서 숙박시설로 활용해도 좋아 보이고요. 그동안 작업실 딸린 저렴한 전원주택을 찾던 분들한테도 안성맞춤의 물건 되겠습니다. 본 물건은 유월달과 칠월달 두 달 사이에 매매되기를 희망하셨고요. 다음 영상은 빌라 한 채 값으로 두 채를 얻을 수 있는 물건 촬영을 갑니다. 오늘 영상에 이어서 다음 영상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부터 촬영 시작합니다. 교행이 가능하도록 비스듬한 평지에 자리 잡고 있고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주차는 두 대까지는 좀 무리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정면에 보이는 주택이고요. 한쪽에 크진 않지만 작은 공간이 남습니다. 바닥은 현무암으로 마감된 것 같고요. 이렇게 돌아서 주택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본 주택 건물이 오십이 평으로 설계되어 있고 바닥이 백 평이 안 되기 때문에 정원은 간단하게 짓고 내부로 들어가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앞쪽에 작은 창고 하나 갖다 놨고요. 이런 식으로 일 층에 썬룸 공간 있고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에 외부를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중요한 설명들이 많이 있으니까 처음서부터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왔고요. 우측 영상부터 찍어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간 계단인데요. 잠시 후에 이 층은 찍고 앞쪽으로 가서 썬룸 공간부터 보겠습니다. 거실 끝쪽으로 아주 커다랗게 썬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문을 열고 나오면 이런 식으로 사방으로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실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썬룸 공간 마련되어 있고 외부 벽면은 전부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 초급매가로 나온 저렴한 주택이다 보니 거주 목적으로 혹은 사무실 용도로 활용해도 아주 괜찮겠습니다. 얼마든지 활용 가능한 건물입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과 주방 공간 보고 있습니다. 양평 읍내도 멀지 않고 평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을 매입 후에 에어비앤비나 숙박용 업소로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급한 사정이 생겨서 유월 달까지, 유월 말까지 계약하는 조건에 마지노선 삼억으로 올린 부동산인 만큼 양평 토박이 구독자분들의 많은 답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일러실 겸 세탁실 되겠습니다. 보일러실 겸 세탁실, 그리고 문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열고 나오면 건물과 건물 사이 여분의 공간인데요. 저 위쪽 끝까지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도 활용하시려고 앞쪽에 창문 설치를 해서 마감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면은 자, 이렇게 첫 번째 일 층 방입니다. 바닥은 보일러가 안 깔려 있기 때문에 전기 판넬로 인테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물건 가격만 놓고 보면 올해 올린 물건 중에서 가장 메리트 있는 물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 문을 통해서 처음에 들어왔던 곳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주차장 쪽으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면 화장실 설계되어 있습니다. 일 층 화장실이고요. 반대쪽 문으로 나가면 자, 이렇게 처음에 들어왔던 현관 쪽으로 동선이 이어집니다. 그럼 계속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 계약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좋은 물건 나왔을 때나 오늘처럼 급매로 나온 물건들은 부지런히 나와서 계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층과 마찬가지로 썬룸이 이 층 공간에도 그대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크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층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세 개, 복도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형태의 복도식 설계고요. 첫 번째 방 되겠습니다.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각 방에 걸려있는 벽걸이 에어컨은 매매 가격에 포함되도록 중개해 보겠습니다. 자, 이 층 중앙 욕실 되겠습니다. 중앙 욕실이고요. 나와서 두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크기와 비슷하게 두 번째 방도 되어 있고요. 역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그리고 힘이 되는 댓글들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크게 설계되어 있는 이 층 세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 크게 들어가고요. 이쪽 끝으로 오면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꽤나 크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욕조까지 들어가 있고 꽤 크게 설계되어 있는 이 층 욕실입니다. 일단 주택이 근생으로 나와 있다 보니 주말주택 외에도 활용할 용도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숙박시설이나 여러 분야의 작업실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